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셀트리온 종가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자, 시장이 오늘 좀 조정을 받았네요. 개인이 일조 일천억 정도 순매수를 들어왔는데 음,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셀트리온. 어, 그렇다고 뭐 어제 리포트가 나왔는데 막 뭔가 급락하는 모습은 아닙니다. 그렇죠? 오늘 나스닥도 신고가 나왔고 기술주들 금리 인상에 대한 이슈가 조금 줄어들면서 기술주들이 움직여오고 코스닥도 뭐 사상 최고가라고 해야 되나요? 이거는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계속 어, 좋은 흐름입니다. 코스닥도. 네. 에, 코스피는 조금 쉬고 있는데 코스닥이 예, 천오십 점 삼일을 찍고 천사십칠 점 삼육. 예, 종가 기준은 이날보다는 조금 못 미치긴 하는데 그래도 장중에 최고가 천오십을 찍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지 한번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laughs> 재밌죠? 자, 차트가 이렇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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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계속 이렇게 올라갔는데 실질적으로는 퍼센테이지로 치면 네, 크진 않았습니다. 크진 않았지만 그래도 올라가고 있는 이 양상은 어, 일단은 뭐 나쁜 건 아니죠. 거래량은 지금 보시면 어, 좀 많이 줄어든 게 느껴지듯이 아, 시장의 어떤 볼륨은 좀 줄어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뭐 일 분기, 이 분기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네, 그 다음에 시가총액이 좀 올라갔기 때문에 거래 대금은 좀 늘어날 수도 있겠죠. 네. 어, 셀트리온이 그에 비해서 어, 좀 계속 조정을 받았죠. 예. 이제 거의 몇 달째 조정인가요? 네. 꽤 긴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새롭게 한번 보죠. 오늘. 오늘 마치 처음 보는 주식인 것처럼 일단 눈에 좀 띄는 거는 이 부분이 좀 눈에 띄죠. 여러분도 보이시겠지만 이제 두 가지가 좀 눈에 어, 부정적인, 뭐 세 가지 정도가 부정적이네요. 자, 지금 현재 눈에 보이는 가시적으로 기술적으로 어, 백이십일 이동평균선이 이백사십 이동선을 이탈했다 하나. 그 다음에 배열이 이제 어, 정배열에서 역배열로 가고 있는 그런 양상인 것 같습니다. 자꾸 이제 시, 시, 조정을 보이니까요. 그렇겠죠. 그리고 뭐 단기 평선이 자꾸, 자꾸 이제 장기 평선을 하락 이탈을 하고 있는 그런 어, 흐름입니다. 예, 추세 자체가 좋지는 않습니다. 기술적인 부분은 좀 좋지는 않네요. 그 다음에 일목균형표 선행스팬도 지금 이제 이탈해 있는 상태고 기술적인 거는 좀 좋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적 전망치에 대해서 지금 오늘 삼성전자가 어닝 서프라이즈를 발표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빠졌습니다. 그렇죠?
어, 지금 주식시장이 참 묘한데요. 네, 어떤 종목은 어닝 서프라이즈 발표했다고 급등하기도 하고, 삼성전자는 뭐 그 정도는 당연한 거 아니냐 라고 <laughs> 이제 받아쳐버리는 그런 양상인 것 같습니다. 뭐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좀 많이 늘어난 거는 알겠으나 근데 그런 거에 비해서도 너무 많이 빠진 것 같고요. 셀트리온, 네, 셀트리온도 뭐 기관들은 크게 매도가 안 나왔는데 외국인이 전체적으로 시장에서 좀 매도 물량이 좀 나온 게 있습니다. 네, 뭐 이렇게까지 나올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네, 셀트리온 제약은 계속 수급으로 가지고 노네요. 기관, 외국인, 사모펀드 쪽에서 예, 계속 그냥 충분히 컨트롤 가능해 라고 얘기하듯이 코스닥을 컨트롤 하듯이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셀트리온 제약을 컨트롤하는 느낌이 됩니다. 예. 뭐 제가 봤을 때는 어, 리포트, 애널리스트의 리포트가 지금 당장 지금 외국인 기관 투자자나 국내 기관 투자자에 크게 영향을 미치는 모습은 아닌 것 같은데요. 예, 오늘 공매도도 안 나왔고요. 그 다음에 어, 지금 전체적으로 수급적으로도 뭔가 뭐 센세이션하게 그 리포트 하나로, 어, 실적 전망치 하나로 뭔가, 어, 변화를 보인 것 같지 않습니다. 이미 알고 있었어, 뭐 그 정도 느낌인 것 같습니다. 지금 그러면 어, 이제 좀 정리가 좀 되네요. 좀 정리가 됩니다. 자, 일단 어느 정도 실적 전망치는 안 좋다. 그래, 안 좋아. 그래서 좀 올라오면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좀 팔았던 것 같아요. 올라올 때, 어, 치고 나가야 될 자리인데 안 치고 나가더라. 이상한데 좀 올라올 때마다 좀 정리를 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렉키로나주의 가, 어, 뭐 델타 변이, 뭐 각종 변이에 대해서 아직 불확실성. 요게 만약에, 어, 좀 좋게 나온다고 했을 때 또 그 나오는 날 어떻게 움직일지. 여기서 저는 이제, 어, 좀 저가의 매수를 해서 델타 변이가 어, 나쁘지 않다라고, 어, 발표가 나오면 좀 올라가겠다 생각하면서 그런 매매도 고려하고 있었으나, 어, 지금은 어, 이쪽 저쪽 다 고려하기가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제가 봐도 코스피 삼성전자가 저렇게 움직이면 지금 어떤 종목을 건드리느냐 정말, 어, 그냥 뭐 지뢰밭인 것 같아요. 예. 밭이죠. 지뢰. 예전에는 물반 고기반이었으면 지금은, 어, 물고기가 이게 진짜 물고기인지 잘한지 소뚜껑인지 헷갈리는 거죠. 예, 잘못 잡으면 잘합니다. 지금 소뚜껑 반 자라 반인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예. 그러니까 잘 잡으면 잡아도 소뚜껑 이게 안 나오는 거죠. 물고기가 아니에요. 두 번째 들어간데 잘한 줄 알고 잡았는데 이게 소뚜껑이네. <laughs> 물고기는 지금, 어, 제가 봤을 때는 한 열 마리. 예. 지금 주식시장에 어, 물고기는 열 마리, 자라 사십 마리, 소뚜껑 <laughs> 오십 개 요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잡아야지 물고기를 잡는 거죠. 낚시가 지금 쉽지가 않습니다. 예.
솥뚜껑을 들어 올릴 수도 있는 거고, 진짜 올라오지를 않는 거죠. 예. 걸렸어. 지금 솥뚜껑이 지금 걸린 상태인 거죠. 아무리 당겨도 지금 낚싯줄이 안 올라오는 겁니다. 어, 이상한데. 뭐 문 것 같긴 한데, 물린 것 같긴 한데, 찌가 좀 움직인 것 같은데, 어이, 안 올라오는 거죠. 어, 근데 올렸는데, 어이, 잘하네. 손가락이 잘릴 수도 있는 거죠. 손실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물고기가 잡히는 경우도 있죠. 잘 잡으면 물고기가 잡힐 수도 있습니다. 근데 쉽지가 않네요. 예, 쉽지가 않습니다. 자, 오늘은 뭐 요렇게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셀트리온도 이제, 어, 정말 예전처럼 그냥 쉽게 빠지면 사면 되겠다라고 좀 접근했던 셀트리온마저도, 와, 이제는 진짜 셀트리온마저도 빠진다고 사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예, 아, 이게 뭐 진짜 쉽지는 않은 거죠. 그러니까 뭔가 이게 뭐 급락해서 투매가 나오면 잡아야, 무조건 잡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게 시장 자체가 지금 끼어뚱 저, 자꾸 뒤뚱뒤뚱 하니까 이걸 사더라도 수익이 안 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현금이, 어, 가장 중요한 재산이지 않나. 그러니까 뭔가 이 현금을 가지고 주식시장이 급락할 것 같아서 현금을 가지고 있지 않은 게 아니라, 주식시장이 올라가지도 떨어지지도 않으니 일단 지켜보자는 관망의 의미로서 현금을 좀 가지고 있자라는 의견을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